안녕하세요. 정우성 대표입니다. 최근 지수 급락으로 국내 코스닥과 코스피 종목들의 개별 종목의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 성장성과 향후 실적 모멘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9월 초 17,000원 고점에서 두 달 가까이 지금 37%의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대주주인 밀레가 51%의 지분을 갖고 있는 순수한 독일 기업이죠. 자, 이러한 부분이 밀레가 독일에서의 가전사업을 필두로 해서 물류 자동화 로봇 시장에서 AMR, 고카트를 앞세워서 유럽 시장뿐만이 아니고요. 자, 미국과 캐나다, 북미 시장 쪽에 진출을 공격적으로 확장함으로써 유진로봇의 실적 성장 모멘텀은 상당히 확보되고 있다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유진로봇의 캐시카우죠. 스마트 자동화 시스템 사업이 자율주행 로봇 사업과 함께 유진로봇의 2024년 이후에 실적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는 점 여러분들은 주지해 주시고요. 자, 2025년부터 영업이익이 180억, 200억까지 보는 그런 외국계 리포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죠. 자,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하셔서 여러분들은 만원대에 있는 유진로봇 분할 매수로 비중을 30%까지 늘려가시면서 로봇업계 동향과 함께 앞으로 유진로봇이 수급이 유입되면서 주가가 반등할 때 제 대응 전략과 함께 텔레방에서의 실시간 정보, 자, 그리고 타점까지 정확히 공유해 가신다면 누적 수익을 확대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다라고 제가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 채널 성장은 물론이고요. 자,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자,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림 기능까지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유진로봇 업로드해 드릴 때마다 자동으로 팝업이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편한 시간에 클릭하신 후에 시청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제 유진로봇 영상 보시고 항상 여러분들 투자 전략 수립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라고 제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기능 말씀드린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특히 오늘 영상에서는요. 자, 지금 AMR 로봇인 고카트를 앞세워서 유진로봇이 성장성을 확보하는 그런 전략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물류 자동화 시장이 엄청나게 2026년에 150조 가까운 엄청난 규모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죠. 핵심 수혜주인 유진로봇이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 유진로봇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슈와 함께 중요한 모멘텀에 대해서 자세하게 4가지 정도 다뤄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아무쪼록 제 유진로봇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11월, 12월, 자, 내년 상반기까지 전략 수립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진로봇은요, 로봇 청소기로 상당히 유명하죠. 20년 넘게 로봇 청소기로 유명한 기업입니다. 자, 물류 로봇과 최근에 이어지는 밀레와의 전략적 제휴 타이틀입니다. 자, 높은 성장률을 기록 중인 자동화 신사업 부문이죠. 유진로봇은 그동안 캐시카우였던 로봇 청소기 사업을 넘어서 최근에 스마트 자동화 시스템 SaaS죠. 자, 그리고 자율주행 물류 로봇 사업을 통해서 최근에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동화 관련 매출이요, 2021년 대비 3배 가까운 그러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요. 140억 원으로 높은 성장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카트라는 그러한 물류 자동 시스템, 자, 지금 출격 준비를 완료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로봇 유진로봇의 미래 사업으로 현재 전략적 투자자인 밀레와 함께 연구개발 중인 고카트죠. 자, 이러한 고카트는요, 적재 하중을 500kg까지 증가시키고 있고요. 올해 6월에 고객사를 통해서 첫 공급이 이루어졌죠. 이러한 부분들이 전략적 투자자인 밀레향으로 AMR 로봇 고카트를 지속 공급해서요, 계열사에 적용하고 있고요. 밀레가 향후 유럽 지역에서 고카트 판매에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실적이 기존의 수치와는 예상을 넘어서서 폭증할 수 있을 그러한 잠재적인 요소로 보시면 되겠죠. 자, AMR은요, 자율주행 물류 로봇 사업입니다. 자, 그리고 AMS는 자율주행 모빌리티 솔루션이라는 그런 약자이죠. 영어 약자가 많이 나와서 제가 이렇게 줄을 달아놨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 현재 유진로봇의 주요 고객사는요, 자, 지금 현대모비스를 비롯해서 기아, 현대중공업, 포스코, 자, GM 같은 모토로라 이런 부분들이 지금 많이 있죠. 이러한 국내사는 물론이고, 자, 해외 유명 기업까지 스마트 자동화 시스템에 대해서 주요 고객사로 갖고 있습니다. AGV는요, 이렇게 바닥에 라인을 따라서 움직이는 물류자동 로봇이죠. 자, 그리고 AMR은요, 라인 없이 이렇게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물류 로봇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진로봇의 주주 구성을 보시면요, 유한회사인 시만 그리고 이만토 AG, 소액주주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자, 시만과 이만토 AG의 최대주는요, 독일 프리미엄 가전기업인 밀레로 사실상 유진로봇은 독일 기업이죠. 이렇게 해서 유진로봇의 연구개발비를 매년 60억 가까이 밀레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비를 활용해서 앞으로 자율주행 기술 확보라든지, 자, 전년과 유사한 연구개발비가 지속적으로 발생해서 앞으로 신제품, 제품 믹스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진로봇의 사업부별 매출 비중을 보시면요, 자, 이렇게 청소로봇과 연구개발 용역, 자동화 검사 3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연구개발 용역과 자동화 검사 부분이 커질 수 있겠죠. 자, 글로벌 물류 로봇이 내후년까지 연평균 30% 이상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죠. 자, 유진로봇이 최근에 공을 들이고 있는 물류 로봇 분야에서 AGV와 AMR이 있는데요. 자, AMR은 말 그대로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된 물류 로봇이고요. AGV는 정해진 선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러한 로봇이죠. AMR 시장이 당연히 앞으로 커지겠죠. 글로벌 AMR과 AGV 시장 규모는 2026년에 자, 80억 달러 부분이죠. 자, 10조가량의 매출 시장 성장 규모가 예상이 되고요. 물류자동화 시장 규모는 자, 106 단위가 10억 달러입니다. 자, 그래서 150조가량의 그러한 시장 규모, 엄청난 규모로 해서 물류 자동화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는 만큼 글로벌 물류 로봇 시장 역시 10조가 아니라 15조, 20조까지도 충분히 커질 수 있는 모멘텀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유진로봇이 최근에 물류 로봇 시장에 자, 공을 들이는 이유가 되겠죠. 이러한 부분이 앞으로 밀레가 주력 사업으로 자, 북미와 유럽 시장에 지속적으로 판로 확대를 모색하는 큰 모멘텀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주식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만 쏙쏙 뽑히게끔 검색하는 조건 검색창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을 포착할 수 있게끔 검색값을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장중에 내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이 자동으로 포착이 됩니다. 자, 저 또한 이 검색기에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지속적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나누해드리는 이 검색기의 성능 검증을 위해서 실제 제 개인 계좌 인증을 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기준인데요. 하루라는 거죠. 하루에 여기서 뽑힌 종목으로 사고 팔았을 때, 자, 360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나눔해 드린다는 거니까요. 여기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자, 저와 비슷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자신을 하고요. 자, 검색기를 드리는 방식은요, 저에게 문자 주신 번호로 PDF 파일을 전송해 드릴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장중에 단타 칠 수 있는 검색식도 있고요. 그리고 바쁘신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주린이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단기 매매 수익 검색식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나오는 대로 그대로 세팅을 하시면 저랑 같은 종목을 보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주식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아직 주식할 실력이 안 되더라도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쓸 검색식이기 때문에 미리 이런 거 하나 받아놓고 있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검색식 세팅과 검색기 설정하는 자, PDF 파일을 받아보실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로 자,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PDF 파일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주식을 하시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제가 딱 한 달만 진행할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인증해 주시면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콕 집어서 상한가 예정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실제로 크게 박살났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빨간불 가득한 계좌로 바뀌는 것을 직접 경험했고요. 제가 어떻게 급등 종목을 딱 집어서 알려드리냐 하면요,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동시호가 시간 8시 40분부터 9시까지죠. 자, 이 시간대 같은 경우에 세력들의 이상수급이 제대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 시간만 잘 이용한다면 8시 40분부터 9시 사이에 정확하게 제가 세력들의 물량을 포착해서 급등 전망 종목에서 급등 확실 종목으로 바뀌는 바로 그 타이밍에 상한가 갈 수밖에 없는 종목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보내드릴 겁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렇게 무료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푸른기술 시초가 7,980원에 시작했는데요. 자, 어떻게 됐죠? 자, 상한가 30% 10,400원까지 갔습니다. 상한가 제대로 적중해 주었죠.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을 사칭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어나서요. 제가 새로운 텔레그램방을 이렇게 비공개로 우리 구독자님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자, 현재 6,926명 이용 중이시고요. 지금 문의 주시고 입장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9,000명까지만 가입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비공개로 운영하는 방인 관계로 신청 주신 분들께 제가 비번 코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제가 푸른 기술 종목을 수요일 장 시작 전 8시 37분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요. 정확하게 푸른 기술, 자, 시초가 이후에 상한가까지 갔죠. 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고 참여하신 분들은 편하게 상한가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가 문자로 상한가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텔레방으로는 추가적인 수익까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금 회복하시려는 분들 꼭 참여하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200만원 하던 계좌가 자, 2천만원 계좌가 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가 전체 문자를 통해서 문자로 매일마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진입 타이밍부터 시작해서 가격 범위, 자, 자세한 공유 방법 도와드릴 텐데요. 매일마다 전문가가 추천하는 종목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다 보니까요. 자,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는 영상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 전화번호를 오픈해 놨는데요.
010-8256-8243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답장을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통신사 스팸에 걸려 있어서 번호가 전체 문자 발송에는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아직 하루에 한 번 상한가 종목 못 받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계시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자, 다른 휴대폰 번호로 재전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재전송 세 글자 딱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께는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가장 먼저 답장 드리면서요. 정상적으로 번호 등록해서 상한가 갈 종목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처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기존에 통신사 오류 있으신 분들은 다른 분 번호로 이렇게 재전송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딱 한 달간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라서요. 채널 운영하는 기간 내내 전문가가 직접 보내드리는 문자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텔레방도 언제 가득 찰지 모른다는 점, 이벤트 기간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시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죠? 자, 그래서 이 정보만 무료로 받아보시면 되니까요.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자, 상한가 수익, 급등 수익, 그리고 다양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 코스닥 지수가 자, 830포인트에서 자, 730포인트, 740포인트까지 갔다 왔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유진로봇 주가 흐름에 악영향을 미치면서 자, 벌써 지수 급락이 없었다면 14,000원, 15,000원대에 가 있을 주가가 자, 지금 만원 중반대에 있죠. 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자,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하셔서 유진로봇을 가져가신다면 11월, 12월 달에 아마도 최소한 30%에서 많게는 60%까지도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고 제가 강조드리면서 자, 제가 매일매일 외국계 증권사와 국내 대형 증권사 보고서와 정보지, 자, 그리고 로봇산업 업계의 동향까지 정확히 파악해서 여러분들 유진로봇 투자하시는데 핵심적인 내용만 엑기스처럼 이 안에 전략자료 안에 넣어놓고 있습니다. 자, 4페이지라는 이러한 전략자료 안에는요, 외국인과 세력 개인들의 수급 동향과 함께 자, 그네들의 목표가, 익절가까지 정확히 제가 계산해서 7가지 타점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서 전략자료 안에 넣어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자료 가지고 매매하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수익률 차이는 상당히 크다라고 제가 강조드리죠. 전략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항상 여러분들은 숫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전략자료 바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전송해 드리는 전략자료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전략 수립하시는 도움 받으시라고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유진로봇 대응 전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재료와 함께 세력들의 매집원가, 외국인과 기관, 개인, 세력 개인들이죠. 산술 평균 계산으로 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가격을 계산해 놓고요. 수급 분석을 통해서 가격이 정확히 나오고 있죠. 이런 부분들과 함께 이러한 상세한 재료들, 유진로봇의 실적 모멘텀을 가져오고 산업을 분석하면서 물류 자동화 시장에서의 유진로봇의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 다뤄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들의 매매 전략과 시나리오별 목표가 및 매매 맥점까지 다 넣어놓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카톡방에 들어오시고 단기 급등주나 단기 스윙주를 받아가시고 매매에 참고하시면서 이러한 대응 전략 가져가시면 유진로봇의 앞으로 수익 극대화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대응 전략과 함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카톡방, 자, 그리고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은 실시간 매수 단가와 익절가, 목표가까지 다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9월부터 자, 12월 달에 추가 급등이 나올 때 유진로봇 가지고 최소한 35%에서 자, 150%까지도 수익을 누적시켜 나갈 수 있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죠. 자, 우리 여러분들은 상단에 번호 있죠. 010-8256-8243번으로 숫자 7번이나 자, 텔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러한 대응 전략과 함께 아까 카톡방까지 링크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도 올 하반기에 추가적으로 수익을 많이 보셔야 주식하시면서 재미를 느끼시지 않겠습니까? 자, 이런 부분 상당히 중요하죠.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이죠. 자, 먼저 5대 증권사가 추천한 종목 중에서 자, 외국계 보고서 cross checking하죠. 자, 그리고 제가 직접 기업 탐방도 가서 IR 담당자 미팅을 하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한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합니다. 제가 삼성증권에서 자, 10년 넘게 근무했습니다. 자, 아는 네트워크 지인들이 많겠죠. 그러한 지인들을 통해서 이러한 추천 종목, 고급 정보가 들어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에 대해서 자, 일주일에 두 번 정도씩 받아보죠. 자, 거기서 그치지 않고요. 이렇게 시티뱅크 같은 외국계 증권사 리포트를 제가 철저하게 검색을 해서 관련 산업 동향이나 종목에 대해서 검수, 착수한 다음에 자, 기업 방문을 직접 가서 눈으로 확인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히든 종목 제가 영상 후반에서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은 꼭 히든 종목 받아보시고 상단에 번호 있죠. 010-8256-8243번으로 자, 히든이라고 영상 후반에 문자 주시면 제가 이런 돈 되는 종목, 자, 진짜 금양이나 에코프로처럼 10배, 20배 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받아가 보시고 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영상 후반에 드리는 선물까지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2차전지 기업입니다. 자, 이 2차전지 기술로 인해서 드디어 전 세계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았고요. 자, 7월부터는 전 세계 1위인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으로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매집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 4월부터 일반 개인 주주님들 모르게 꾸준히 쓸어 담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이 종목이 왜 중요하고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글로벌 기업인 테슬라가 최근에 시총이 1천조를 다시 돌파를 했죠. 자, 미국의 전기차 업체인 이 테슬라가 주가가 지난 2021년 1월 이후 2년 5개월 만에 자, 무려 11거래일 연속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자, 21년 1월 이때가 증시가 거의 최고점일 때죠. 자, 현재는 올해 초 대비 210%나 오른 수준이고요. 시가총액은 무려 8,869억 달러입니다. 자, 한국 돈으로 약 1,154조 원 돌파를 했죠. 자, 그래서 메리베라 GM CEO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 두 CEO의 충전소 사용 합의 발표에 따라서요, 주가가 상승 랠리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현재 테슬라의 북미 전기차 충전소 정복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이 포드와 GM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게 되면요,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수익이 발생이 되겠죠. 자, 그래서 테슬라와 포드가 GM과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매출로만 내년부터 2032년까지 7조 원 이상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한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충전소 관련주들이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지만 충전소 영향을 주는 요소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건데요. 자, 이 실리콘 음극재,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테슬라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죠. 개발 중인 두 곳에서요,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자, 흑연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유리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거죠. 20분 걸리던 게 자, 10분으로 줄어들게 되고요. 10분 걸리던 게 5분, 이렇게 충전 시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겁니다. 이 원통형 배터리는요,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2170 제품에 중국 BTR 실리콘 음극재 일부를 활용한 사례도 있습니다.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요, 이 실리콘 음극재를 쓰기가 쉽지는 않지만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 4680 배터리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많은 차들이 쓰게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 실리콘 음극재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포르쉐도 이 주행거리 1300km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 이 1300km를 갈 수 있는 차가 사실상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포르쉐의 주행거리 1300km 도전은요, 핵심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라는 겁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자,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에 가야 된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자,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물리적으로 주행거리 1300km에 달하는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죠. 자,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이죠. 그룹 14 테크놀로지, 이 기업에 1340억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자, 테슬라뿐만이 아니고요. LG엔솔 그리고 포스코, 자, 결국엔 이 포르쉐까지도 자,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 정리를 해보자면요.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기존 흑연을 대신한다는 거죠. 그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들어가지 않고요. 그렇게 되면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 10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주행거리가 늘어나고요. 충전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거죠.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배터리의 성능이 더욱더 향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 중요성에 대해서 아실 텐데요. 근데 전기차에 있어서 충전 속도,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는 바로 또 이게 있죠. 반도체죠. 반도체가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전기차라는 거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거기 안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에 자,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10배, 많게는 100배 이상의 반도체가 들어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이 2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제로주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구독자 이벤트 준비를 했습니다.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이 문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바로 객관식 문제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맞히실 수가 있죠. 자, 1번 테슬라, 2번은요 마이크로소프트, 3번은 포르쉐, 4번은 현대차입니다. 자, 이 중에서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 정답을 숫자로만 적어서 상단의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정답 맞추신 분께는 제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대하시는 히든 종목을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을을 맞이해서요. 자, 10월 말까지 급등할 수 있는 최고의 급등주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건데요. 자, 10월 최고의 급등주와 지금까지 설명드린 하반기 히든 종목, 이 종목들의 종목명과 적정 매수가, 자, 그리고 최종 목표가, 손절가, 추천 근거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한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부 보내드릴 거고요. 자, 퀴즈 정답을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께 이 모든 것 다 100% 무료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퀴즈 정답은 자, 문자로 상단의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이 히든 종목은 적정 가격에 매수 시에 10배 이상의 대박 수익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이 10월 최고의 급등주와 함께 이 히든 종목 바로 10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받으셔서 올 하반기에는 여러분들 모두가 풍요로운 수익을 보시면서 즐겁게 주식 매매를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